청보리 씨앗, 유채 씨앗, 너희들 새싹이 날려고 하고 있냐? 대답을 해주라. 허허. <laughs> 아니, 저희 유채 씨앗은 지금 막 나고 있어요. 보세요, 한번 자세히 보세요. 와, 정말 그러네. 아, 너희들 나중에 뿌린 씨앗들이잖아. 아, 그러면 저기 입구 쪽에 씨앗보다 훨씬 나중에 뿌렸잖아요. 5일 이상 늦게 뿌렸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늦게 싹이 트고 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다. 오, 지금 나오고 있어. 오이구. <laughs> 그렇죠? <laughs> 아이, 추워서 죽겠어요, 요즘에. 아이, 겨울이니까 그렇지 뭐. 너희들 겨울 월동식물이잖아. 추위 잘 견디잖아. 에이, 아무래도 그래도 그렇죠. 추운 건 추운 거예요. <laughs> 거기에 적응해 있지만, 아이, 춥긴 추워요, 많이. <laughs> 그래. 그건 나도 알지. 근데 너희들 대단하다. 이렇게 싹이 나오다니. 와, 정말 대단하다. 오, 대단해요. 반가워. 아니, 근데 어떤 무지막지한 사람이 여기 질겅질겅을 볶고 지나갔어요. 그러네. 발자국이 두 사람 발자국이야. 보니까. 참 생각 없는 사람. 정말로 정신이 제대로 박힌 사람이라면 이렇게 타인은 씨앗을 뿌려가지고 나고 있는데 이렇게 밟고 지나갔을까? 참 정신없는 사람의 행동에 때문에 연약한 저희 씨앗들은 어떻게 나라고. 야, 너희들이 발목을 꽉 잡아다니지 그랬어. <laughs> 아, 이거 농담도 그만하세요. 어떻게 잡아다녀요? <laughs> 저희 씨앗 나기도 지금 새싹 트기도 힘든 힘겨운 상황인데 어떻게 그걸 막아요? <laughs> 야, 나한테 연락을 하던가. <laughs> 그래? 아이 참. 아이, 그거 너무 무리 아니에요? 아이, 그거 핸드폰 개통을 시켜주세요. <laughs> 우리 유채 씨앗들한테 얼른 연락하게. <laughs> 아, 이런 농담도 해야지. 그래야 마음이 상하지 않지. <laughs> 그러지 않냐? 맞아요.
저희 씨앗들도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 질겅질겅 밟고 지나가 버리니까 이제 막 연약하게 이제 막 싹을 틔우고 있는데 다 깎여 버리잖아요. 아, 그렇지. 그걸 모르는 사람 없지. 근데 정신없는 사람이지. 생각도 없는 사람이고. 그래도 너희들이 대단하다. 이제 오늘 날씨 햇빛이 따뜻하게 내리쬐니까 그러니까 너희들 싹이 나는 거야. 근데 청보리 싹은 아예 지금 소식이 없어요. <laughs> 야, 유채 씨앗들, 청보리 씨앗들한테 얘기해봤어? 아이, 모르겠어요. 저희들 사정도 급한데 <laughs> 어떻게 저기를 알아봐요. <laughs> 그러냐? 아, 그래. 할 수 없지 뭐. 기다려야지 뭐. 기다리니까 너희들 나잖아. 유채 씨앗도. 그러면 열심히 나고 있어요 지금. 막 올라오고 있어요. 와, 얘 보세요. 아주 쬐끄만하게 나와, 자그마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 얘들 말 맞아. 근데 먼저 난 씨앗들은 아주 새파랗게 됐어. 맞아요. 뭐 하루 며칠 뭐 5일 차이 이상 나니까 완전히 달라요. 그렇지. 아, 쟤들 파란 싹 예쁘죠? 아, 그럼 얼마나 예쁘냐 너희들이. 앙증맞고 아주 대단해. 대단해요, 대단해. 이렇게 싹을 틔우고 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파랗게 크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해. 결코 어려운 환경에도 굴복하지 않고 너희들이 희망을 키우고 있다는 게 대견하고 대단해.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내가 이렇게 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 <laughs> 고마워요. 저희들이 이제 싹을 새파랗게 틔워서 나물로 해먹을 수도 있고 꽃을 노랗게 피워서 아름답게 그 은혜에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다. 그 말만 해도 고맙다. 너희들 마음이 참 곱다. 아니에요, 주님. <laughs> 자, 저희들 항상 열심히 노력해서 파란 모습하고 노란 꽃 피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 그래, 고맙다. 아이, 너희들 모습에서 내가 위안을 많이 받는다. 희망을 얻고 용기를 얻고. <laughs> 자, 모든 분들도 이런 파란 아주 작은 이유채 씨앗에서 희망을 찾고 행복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미소가 입가에 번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가 되시고 힘차고 웃음을 잃지 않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요즘 무척 혼란스러운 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지켜내고 또 우리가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웃으면서. <laughs> 자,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고 건강한 미소를 잃지 않고 그렇게 보내보세요. 우리 유채 씨앗들이 이렇게 싹이 올라오는 것처럼요. <laughs> 자, 올라가겠습니다. 안녕.